I'm ready to go higher.
유나는 현역 은퇴하고 펜스하는 거야.
현역. 뭐야, 할미 갑자기 젊어졌네?
너 이뻐졌잖아.
저 19살 복자예요.
자신감을 가져.
돈 벌고 싶어서 왔어요. 당신은 복자와 만나서 행복하다고 말하였다. 당신은 복자와 남은 생을 함께 보내고 싶다고 말하였다. 당신은 복자와 손잡고 뽀뽀하고 데이트하고 싶다고 말하였다. <laughs> 캥캥!
할머니 어쩌다가.
손 한번 잡아주이소.
감사합니다.
여보세요?
자, 저
당신은 복자와 머시기를 하고 싶다고.
이거 할미
<laughs>
샹.
일자리.
2단계 갱단 보스.
여보세요?
할미,
어, 나비야.
돈이 많이 궁해?
아니, 나 돈 많지.
아, 그래?
사장님, 북부 낚시터에
근데 왜
어.
사람이 있는 곳이 맞습니까?
그랬어?
뭐가?
아, 이제 좀 많아졌겠구나. 좀 팔려가지고.
아니, 뭐가 팔려나 기억 안 나는데?
아, 이것저것 팔려가지고 좀 이제서야 약간 돈 좀
예, 알겠습니다.
다비야, 다비야, 이 할매가 치매가 와가지고 오락가락해.
짭짤하게 벌고 있는 거 아이가? 아, 알츠하이머야?
기억이 안 난다. 어, 치매가 왔어요. 왜, 다비야, 뭐, 재밌는 거 있었어?
아이, 재밌더라고.
뭔데?
19살이 캥캥거리더라고.
예. 아, 진짜? 뭐, 여우야?
어. 어, 영웅갑에 난 19살이 그렇게 귀여운 줄 처음 알았잖아.
근데 저기요. 아니, 저기요.
응, 응.
누구세요?
응, 기다려봐. 19은 얼마를 감은 거야, 이거?